뭐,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형아, 설탕?
응? 뭐지? <clears throat> 에? 잔디?
왜, 왜 그래, 형아?
잔,
뭐? 형아!
잔디 왜 이래?
뭐가?
어?
응? 왜?
이거 왜 이래?
뭐?
잔디 이상해. 어, 뭐야?
어?
너, 너, 너 똑바로 보여? 너 손 왜 그래? 손 왜 그래, 그러니? <laughs> 저거, 왜 컨트롤 뭐야?
아니, 이건, 아, 그건 내가 한 거야. 형아!
저 원래 주황색, 아니야, 뭐야?
뭔 소리야, 형아. 이거 흰색인데, 누가 봐도.
주황색이잖아.
뭔 주황색이야?
에? 발사기야, 뭐, 피스톤인데 누가 봐도. 응?
형아, 형아, 나 궁금한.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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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이거 다른 문이잖아.
<laughs> 개웃기네. 에?
형아, 잠깐만.
이건 뭐야?
어, 형아, 참나무 한번 꺼내봐.
이거 뭐예요?
그거?
이거 뭔지 알아요?
아, 이름은 몰라. 철광석?
아니, 이거 아는 사람 있어요?
뭔데?
나 이거 모르는 건데. 이거, 어, 에메랄드, 에메랄드 광석.
이게 뭔, 응? 에메랄드 블럭인데?
응? 광석이야.
블럭이라니까.
광석이라니까? 이거는 그거네.
응.
그, 잠깐만.
잠시만.
이건 알아.
뭔데?
가문비나무 문.
참나무인데?
가문비나무야, 이거.
참나무라니까? 형아, 이건 뭔데?
뭐야, 가문비나무 문. 뭐야, 이거. 왜, 이거 뭐야? <laughs>
<laughs> 아니, 왜? 형아, 이거, 형아, 이, 그럼 이건 뭔데, 이거? 이거, 이거.
참나무 문.
이건,
참나무 문. 네더렉.
응?
네더렉.
아니, 네더라이트인데?
네더렉이야.
네더라이트라니까?
네더렉인데.
아, 네더라이트. 형아, 형, 그럼 이거,
야, 이게 슬라임이야. 야, 고모, 이게 슬라임이야.
슬라임이지? 왜? 뭐야, 잠깐.
작은 자수정 봉우리.
야, 형아, 그럼 내가 만든 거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말- 말해봐.
What?
어떤 블럭을 써?
랜턴이, 어, 사다리다.
괜찮아.
랜턴을 왜 타고 다녀?
형아, 잠깐만. 그럼 이렇게 하면은, 랜턴 블럭.
뭐야, 이게.
형아,